네, 안녕하세요. VBA 스터디 여러분, 저는 김현준이고요. 이번 공석이 돼가지고 tutoring 못하게 됐기 때문에 tutoring 보강이 될 만한 영상 하나하고, 그다음에 지난주에 못했던 우리 진도분하고 다 같이 이제 하나씩 나가는, 그래서 영상 하나씩 나눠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짧게 짧게 준비하겠습니다. 물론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뭐 여러 업무에 대해서 그래도 진행이 매끄럽게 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입 다물고 해야 되는 것만 하겠습니다. 우리가 오늘 할 거는 cells라는 거에 대한 거예요. cells라는 건데, cells가 무엇이냐? Range하고 cells는 비슷합니다. 하지만 큰 차이가 있어요. 먼저 range는 이름이 있고 cells는 정확히 말하면 Range는 이름으로 부르고 cells는 좌표로 부른다. 이게 좀 직관적인 것 같습니다. 뭔 소리냐? 우리가 range C6를 만약에 부른다고 생각해 봅시다. 여기다 이제 뭐 여기 12라는 데이터를 넣는다고 생각해 볼게요. 여기 12가 들어가죠. 이게 좀 제가 이전에 좀 장난을 쳐놔가지고 좀 글자체가 이상한데 좀 봐주세요. 여기에 12가 들어가고 싶은 거죠. 12가 좀 거슬리니까 옆에 걸 올릴게요. 잘 안 보일 수도 있어가지고. 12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12가 있으면 이제 이 12를 12가 있으면 이 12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를 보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C7이라는 이름이 붙은 range에다가 우리가 이 값을 지정해 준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12가 있는 이 위치는 range의 방식으로는 C7인 거죠. 그렇지만 이 방법이 물론 장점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이게 이름을 붙이면, 이런 데다 이제 이름을 붙이면 풀밭이라는 이름을 붙이고, 그렇죠? 아, 풀밭 이름을 얘가 붙여놓은 게 이미 있네요. 그렇죠? 그럼 이제 풀밭 이름이 여기다 붙여놨으니까, 그렇죠? 그러면 풀밭을 이름 붙인 거에다가 풀 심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풀이 심기고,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나무를 심어줄 수 있겠죠. 뭐 이런 식의 논리인 겁니다. 그렇죠? 이런 식의 논리인 건데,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? 이거는 이제 그 column을, 그러니까 똑같은 이제 코드를 계속 반복해서 쓰기가 좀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C7, C8, C9 이거를 계속 만들기가, 이 이름들을 계속 나열하기가 조금 여러모로 힘든 부분이 있는 거죠.
근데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만약에 첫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 이렇게 얘기하면 쉬운데 뭐 예를 들어서 A7 줄, A9 줄, C9 줄, 뭐 C10 줄, C11 줄 이렇게 하면 조금 좀 힘들지 않습니까? 그렇게 만들기가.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컴퓨터는 숫자가 좀 더 익숙하니까요, 이름보다는. 그래서 이제 나온 게 이제 cells라는 겁니다. 이게 cells를 그냥 쳐줄 수가 있어요. cells를 그냥 쳐주면 이제 지금 작업 중인 그 시트 전체에 있는 셀을 전부 다 포괄하게 됩니다. 여기서 아까 전에 우리가 C7에다가 나무를 심었나요? 그럼 똑같은 데다가 나무를 좀 더 키워봅시다. Cells를 작업하는 거는 우리가 수학에서의 행렬을 사용할 때랑 비슷하다고 이제 보면 되는데요. 뭐 당연히 행렬이 더 어려울 테니까 제가 이제 그냥 그 전통이라는 부분만 말씀드리고, 어떻게 이제 이런 cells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입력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로줄이 몇 번째 가로줄이 자기가 작업하고 싶은 그 셀이 몇 번째 가로줄에 있는지를 확인하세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C7이니까 일곱 번째 가로줄이겠죠. 가로줄이라 하면 이제 행이죠. 제가 쉽게 얘기하기 위해서 가로줄이라 했는데 이건 일곱 번째 행이죠, 정확히 말하면. 그 다음에 몇 번째 세로줄에 있는지도 확인합니다. 이거는 C니까 세 번째였죠. 이걸 이제 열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행 다음에 열. 그러니까 이름이 행렬이겠죠. 그 우리가 수학적으로 얘기하는 혹은 이제 컴퓨터에서 얘기하는 그 원소가 여러 개 붙어 있는 게. 사실 엑셀도 어떻게 엄밀히 얘기하면 행렬인 거죠. 엄청나게 커다란 행렬인 거죠, 이 시트 전체가. 어쨌든 여기다가 이제 큰 나무라고 제가 이제 레인지처럼 한번 써주겠습니다. 큰 나무. 그러면 실행해주면 큰 나무라고 이제 글자가 바뀐 거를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. 레인지는, 그러니까 cells는요, 저희가 여러 개를 선택할 수는 없고요. 이게 특성상 방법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까지, 지금 저희가 이제 교재를 다룬 것까지는 이제 그 방법이 안 나왔고요. 아마 제 생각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도. 요 cells를 이제 뭐 이렇게 사용한다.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요 칼럼 있잖아요. 요 칼럼은 숫자 대신에 다른 걸 사용할 수도 있어요. 칼럼 같은 경우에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C7이었잖아요. 그러면 73이 아니고 7C라고 해도 괜찮습니다. 물론 이게 과연 누가 이런 식으로 할 거냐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제 생각에는. 왜냐하면 안 그래도 글자가 어려워서 요거를 바꿨는데 굳이 이걸 쓸까 싶긴 한데 뭐 가능은 하더라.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엑셀은 이제 세로줄을 번호로 안 하고 있으니까요. 세로줄 이름을 ABCD라고 있지 1, 2, 3, 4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더 쉬울 수도 있겠죠.
그리고 cells는 항상 그 시트 전체에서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했던 range 중에서 기억나는 거 있나요? 그 풀밭? 풀밭이라는 제가 range를 하나 정의했었죠. 그렇죠? 아까 정의했다기보다는 <laughs> 그러니까 우리 하나 가지고 있었죠. 그러면 이제 그것에 이제 cells를 다 다시 또 부를 수가 있습니다. 그 cells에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두 번째 그 풀밭 전체에서, 그러니까 풀밭이라는 그 range 전체에서, 그 한마디로 시트 전체의 부분이죠. 거기서 이제 두 번째에서 세 번째에 있는 위치에다가 두 번째 첫 번째에 있는 위치에다가 뭐 나무를 하나 더 심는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여기가 실행이 되겠죠. 여기 있네요. 그리고 풀밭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봅시다. 풀밭이라는 그게 여기 이 지역을 얘기하네요. 그렇죠? 여기서 두 번째 가로줄, 첫 번째 세로줄 그 위치가 여기 나무니까 여기 새롭게 심긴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. 아, 그리고 이걸 무시하고 그냥 그 가로줄을 무시하고, 아, 세로줄 번호를 무시하고 가로줄이 몇 번째인지만 적어도 되는데요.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가로줄 번호가 아니고요. 그 시트나 range 안에서 몇 번째 셀인지를 이제 입력을 하게 됩니다. 이게 뭔 소리냐? 예, 제가 이거 보게 되면 이게 실행을 하게 되면 여기 놓이거든요. 이때 아무것도 안 넣었을 때는 첫 번째부터 오른쪽부터 왼쪽, 그 다음에 한 줄 띄우고 그 다음에 다시 왼쪽부터 오른쪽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 둘 이렇게 된 거죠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니까 여기 6을 넣게 되면 짐작컨대 여기에 나무가 심기겠죠. 네, 그렇게 되죠. 네, 이렇게까지 하면 이제 range에 대한 기본적인 얘기는 될 것 같고, 뭐 range를 어떻게 갖다 쓰느냐, 이거는 그냥 평범하게 그냥 cells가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그걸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폰트를 쓸 수도 있어요. font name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걸 바탕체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바탕체인가 이거 바탕이죠. 네, 바탕 나무 글꼴을 바꿀 수도 있고요. 별로 그게 썩 좋은 글꼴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뭐 이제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그래도 더 예쁜 폰트가 있다면 그걸 사용해도 되겠죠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사이즈를 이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이제 좀 사이즈를 키울 수도 있는 거고요. 혹은 이제 좀 글씨 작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사이즈를 줄일 수 있고.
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그럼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예제는 이거 Cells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는데 이제 저희가 만약에 이제 시트를 만약에 이런 양식의 시트를 받는다고 생각해 봅시다. 먼저 첫 번째 가로줄, 첫 번째 행에는 이제 전부 주식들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로줄에는 첫 번째 세로줄에는 이제 연도, 아, 날짜라고 보는 게 좀 더 같네요. 날짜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각 나머지 부분은, 요 부분은 전부 그 주식의 각 세로줄에 해당하는 주식의 수익률, 그 날짜의 수익률을 나타낸다고 생각해 봅시다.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2010년 10월 14일에 이제 주식 A의 수익률이었던 거죠. 그 하루의 수익률이었던 거죠. 전날 종가 대비. 우리가 금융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 많이 다루게 될 건데, 이제 금융에서는 흔히 이제 수익률을 볼 때 그 수익률의 이제 퍼센테이지를 많이 봅니다. 뭔 소리냐? 이렇게는 잘 안 본다는 거죠. 이렇게 숫자 dirty하게 있는 걸 보지 않고, 이제 우리가 좀 이제 누군가한테 적어도 보여주거나 아니면 내가 분석을 하고 있는 입장이 아니고, 혹은 내가 분석하더라도 좀 이제 좀 너무너무 숫자가 많아가지고 조금 어지러울 때 이제 이렇게 이런 식의 포맷을 한다는 거죠. 근데 정확한 값이 아니지 않냐라고 누군가 얘기할 수 있지만, 사실 이게 금융권에서는 또 이제 소통이 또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하게 되면 이해도 쉽고요. 그 다음에 자주 소통되는 언어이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를 사용해서 많이 이제 수익률을 소통하곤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소수점 두 번째 자리는 뭐 이게 꼭 국룰이다 뭐 이런 건 아닌데, 그래도 이제 좀 자주 사용되는 양식이고요. 소수점 두 번째 자리가. 아무래도 BP 때문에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BP가 이제 0.01%니까요. 그리고 이제 숫자가 3개 이상부터는 조금 너무 많으니까 전달하고자 하는 바가 잘 좀 묻혀버리고 너무 많은 숫자 때문에 조금 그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이거나 연구자나 그런 사람들이 조금 좀 난잡해서 이제 잘 요점을 이해하기 어려워질 수가 있다. 소통의 원활함을 위해서 조금 줄여서 표기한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런 이유 말고도 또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. 실무적으로도 아니면 뭐 개인적인 어떤 취향도 있을 수 있고요. 퍼센테이지 사용하는 것 자체가. 어쨌든 퍼센트로 많이 공통적으로 활용하더라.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저희가 이런 아주 로우한 데이터를 받았다고 생각해 봅시다. 아까 전처럼 그냥 숫자가 이렇게 그러니까 뭐 10 몇 자리까지 다 나와 있고, 여기는 뭐 이게 뭔지 이게 뭔지 이런 것도 좀 강조도 안 돼 있고, 이런 데이터를 받았을 때 우리가 이 양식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. 요거를 어떻게 하면 내가 이런 종류의 파일을 받았을 때, 이런 양식의 파일을 받았을 때 항상 내가 보고 싶은 방식으로 어떻게 바꿀까라는 거죠. 그 방식이라 하면 여기에 볼드 처리해주고요. 이쪽도 볼드 처리해준다 합시다. 여기는 틸트를 좀 해줄 거고요. 요 전체는 퍼센테이지 형태로 해주고요. 두 번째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보여지게 요 정도 하면 되지 않았을까요? 이 정도면, 그쵸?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. 요거를 이제 하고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는 전체는 11로 할까요? 네, 11로 하고, 그쵸? 그 다음에 줌도 할 건데요. 좀 데이터를 좀 넓게 보자는 의미에서 제가 한 100 정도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. 100 정도로 지정을 해서 이런 양식으로 맨날 바꾸자. 혹은 뭐 이런 식으로 맨날 바꾸는 어떤 그 매크로를 만들어 보자. 이게 우리 예제의 목표입니다. 설명을 제가 끝냈으니까 이걸 잘 들어보시고 실습을 준비해 보시다가 이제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 저는 이제 이 영상에서 계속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 보시게 되면 요거를 이제 기존 상태로 되돌려 놔야겠죠. 그렇죠? 복사본을 만들 걸 그랬습니다. 아까 전에 복사본을 만들 걸 그랬어요. 이건 이렇게 하면 되죠. 사실 그것도 아시죠? 그 날짜도 그거예요. 숫자예요. 사실은. 이게 지금 우리 눈에 이렇게 보이지만 엑셀은 이걸 숫자로 인식해요. 어쨌든 이거를 이제 이런 양식으로 돼 있었는데 이런 양식으로 돼 있는 죄송합니다. 이런 양식으로 돼 있는 데이터를 이제 내가 매크로를 돌릴 때마다 좀 예쁘게 해보자 라는 게 저희 목적입니다. 우리 아까 전에 그 양식대로. 자, 어떻게 할까요? 뭐 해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먼저 이걸 생각해 봅시다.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생긴지 한번 봅시다. 아, 문제 안 생기네요. 그 문자가 섞여 있는데 불구하고. 그러면 요 행을 지정하는 게 필요하겠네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그건 아니거든요. 이 예제가 cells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. cells하고는 관계가 아직은 없고요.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하면 이제 실무적으로 사용하는가 이걸 좀 연습해 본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매크로 녹화를 좀 하도록 할게요. 제가 이걸 지정해 보겠습니다. 이것도 한번 지정해 볼게요. 그 다음에 네, 이 정도면 해보겠습니다. 멈추고 그 다음에 이거 매크로가 생겼을 거예요. 여기 어딘가에. 네, 여기 있네요. 하나밖에 녹화가 안 된 것 같은데 근데 뭐 좋습니다. 가져오겠습니다. 여기 어딨죠? Sub 예제. 이게 뭔가 columns라고 하니까 내가 column 전체를 선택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첫 번째 열은, 첫 번째 세로줄은 전부 날짜니까 이거를 bold 처리해 주겠습니다. 포맷이었나요? 포맷이 아니죠. 폰트였죠. Font bold bold true. 그렇죠? 그 다음에 나머지 분은 이게 A부터 A라고 되어 있으니까 아마도 B부터 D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택이 되지 않을까요? 그렇죠? 여기서의 폰트는 아닌 거고 우리가 하고 싶은 거가, 그렇죠? 폰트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폰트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포맷인데요. 포맷을 어떻게 지정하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마도 이렇지 않을까요? 0.00%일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안 되면 뭐 새로 해보면 되겠죠. 제 생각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요게 아마도 컴퓨터한테는 퍼센트로 안 받아들여질 것 같아요. 오케이, 여기서 에러가 걸렸네요. 아마도 이 퍼센트라는 것 자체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물론 원래라면 다시 매크로 녹화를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은. 근데 저는 컴퓨터 과학에 대해서 컴퓨터 과학이란다, 다시. <laughs> 프로그램이 조금 더 알기 때문에 제 생각엔 이렇게 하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. 문제가. 이거 해결 안 되네요. 좀 슬픕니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포맷. 잘난 척 했는데 이게 깨져버렸네요. 이래서 잘난 척하면 안 됩니다. 이거를 하나를 그럼 바꿔볼까요? 아이고. 하나를 바꿔보겠습니다. 매크로 녹화를 하고요. 그렇죠? 매크로 녹화를 하고 요걸 지정한 다음에 양식을 이게 어디 있죠? 아, 여기 있구나. 이렇게 바꿔보고 그 다음에 매크로를 끄겠습니다. 매크로 아까 저장한 데가 어딘가 있었는데 여기 있었죠. 아, 스타일을 그냥 퍼센트로, 아, number format local이라고 적어야 되네요. 스타일이고, 네. 뭐 억지로 말하면 틀린 건 아닌데, 근데 좀 제가 좀, 네, 좀 불성실했던 것 같습니다. 자꾸 인생을 살 때 자꾸 그걸 찾지 마세요. shortcut을 찾지 마세요. 정직하게 가야 돼요. 하여튼 이렇게 하고 이제 저희도 이제 첫 번째 그 가로줄도 해야 되죠. 제 생각에는 뭐 rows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? 그렇죠? 그 정도 유연성은 있지 않을까요? 프로그래밍 언어가. 그렇죠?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. Rows라는 건 없나 보네요. 아, 아니구나. 저 뭐죠? 11로 바꿔야 되는데 제가 좀 바보같이 이러면. 네, 다 좋은데 이제 하나만 딱 바꾸면 되겠네요. 이탈릭체로 바꿔야죠. 이탈릭이 영어로 맞나요? 이건가요? 이탈릭. 이 자동 완성 기능이 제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제 컴퓨터에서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잠시만요. 지금 엉뚱한 걸 해버렸네. 요거를 하면 되겠죠. 그다음에 뭐 혹시나 모르니까 이탈릭은 요쪽 이탈릭 끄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, 아, 물론 이게 원래 이탈릭체가 돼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그걸까지 대비할 필요는 없고 그냥 다 그냥 blank로 돼 있을 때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시간이 오버했네요. 그러면 이제 줌은 어떻게 당긴지 한번 봅시다. 줌은 제가 줌을 이걸 100%로 지정하는 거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를 제가 했었어야 됐죠? 폰트 사이즈를 10으로 맞춘다 라는 조건이 있었죠. 여기 보면 매크로 줌은 이렇게 하는 모양입니다. 줌은 이렇게 하는 모양이고요.
줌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야, 이게 문제인데 이게 폰트 사이즈는 어떻게 할 거냐. 저는 이게 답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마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? 폰트 사이즈 뭐 100, 아 100이 아니고 10. 그 다음에 ZZZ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모든 건 다 커버되지 않을까요? 웬만한 거는. ZZZ면 28 곱하기 26인가 28인가 그 알파벳이 거의 30개인데 30 곱하기 30 곱하기 30이거든요. 그러니까 칼럼이 뭐 거의 뭐 몇만 개 있어야지 이게 폰트가 커버가 안 될 텐데 제 생각에 다 될 것 같습니다. 형식이 안 맞다네. 잠시만요. 뭐 이렇게 할까요? 네. 이렇게 하니까 뭐 다 된 것 같습니다. 좀 막 가지고 놀아볼까요? 이렇게 막 난장판 하나 만들어볼까요? 이렇게 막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. 이거 underline은 좀 그거죠. <laughs> underline은 조금 에바고 이걸 다 풀어보겠습니다. 한 일부를 좀 풀어보고 이게 막 폰트 이상하게 해보겠습니다. 그 설정도 했더니 이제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. 뭐 하나만 조금만 더 이제 뭐 해본다면 뭐 cells 1-1 select 뭐 이런 거 넣을 수도 있겠죠. 왜 그랬냐? 뭐 아무 때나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줌이 이상하게 돼 있어요. 그럼 이거 찾아갈 때 버튼만 누르면 딱 첫 번째 찾아갈 수 있도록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일단은 이 영상 마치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